나부터 작은 것도 귀 기울여 편견 빼고 다 같이 리스펙.
리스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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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펙,
울림마루 존중탐험대 요원 모모와
쏭쏭입니다.
울림마루 존중키트 시간에 오신 것을 지금부터 존중요원과 함께 존중키트로 만들기를 할 텐데요.
환영합니다.
키트에 존중이란 이름이 왜 붙었을까요? 존중이란 높이고 중하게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존중이란 상대방이 처해 있는 상황과 처지를 고려하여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는 것이죠. 존중이라는 말은 언뜻 듣기에는 쉬운 단어이지만 사실 실천하기에는 매우 힘들고 어려워요. 친구들이 오늘 함께할 활동에는 어떤 존중의 의미가 담겨 있는지 만들기를 하면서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만드는 과정에서도 친구들과 서로 돕고 존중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기대하겠습니다. 존중키트 만들기 다 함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칸디아모스를 아는 사람? 네. 스칸디아모스는 스칸디나비아 지방에서 나는 이끼 종류로 순록이 먹는다고 해서 순록이끼라고 불리기도 한대요. 자연 이끼를 다시 가공한 거라 공기정화의 효과와 천연가스 그리고 제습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스칸디나비아 반도가 내 손 안에 들어온 거네요.
생명 존중이란 인간의 생명을 포함한 모든 생명을 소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존중한다는 말의 어원을 보면요, 대상을 돌아보고 배려하고 관심을 가지는 것을 의미해요.
생명을 존중한다는 말에는 이미 생명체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군요.
네, 생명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으며 가치를 지닙니다. 근본적으로 생명은 존중받아야지 마땅해요. 네.
비록 작은 이끼 하나라도 소중히 다루고 아껴야 해요.
우리가 이 스칸디아모스를 만들다 보면 생명이 지닌 가치와 소중함을 우리 친구들이 느끼게 될 거예요.
생명을 존중하는 태도도 함께 말이죠.
네. 자, 이제 송송 우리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 속에 어떤 것들이 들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반듯한 사각나무 액자 1개, 풍성한 스칸디아모스 뭉치, 나무 가지 여러 개, 목공풀, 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송송 추가 준비물도 있어야 하죠?
네, 여기 보시면 가위랑 색칠용 매직이나 유성펜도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필기도구와 A4 같은 종이도 필요해요. 준비가 다 됐나요?
자, 송송 이제 우리 시작해볼까요? 무엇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네, 우선 모든 재료를 가지런히 놓습니다.
스케치를 합니다.
아하, 그러면은 구상을 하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지금부터 스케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나뭇가지는 너무 잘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위치만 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큰 가지는 크게 이렇게 그려놨고요. 작은 가지는 그냥 일자로 이렇게 놔뒀어요. 그리고 모스도 이렇게 풍성하게 그릴 부분을 이렇게 조금 만들어 줄까요?
따라서 미리 나무처럼 이렇게 그려놓으면 되는 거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송송이 알려준 대로 제가 지금 종이에 스케치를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큰 나뭇가지를 먼저 붙이는 게 좋아요. 먼저 하나를 액자에 붙여보세요.
나무까지. 네. 네.
붙일 때는 목공풀을 먼저 붙이고 난 뒤에 나무 조각을 붙여주면 됩니다.
자. 예.
하나만 해볼게요.
네. 송송이 목공풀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될 점 같은 게 없을까요, 혹시?
근데 너무 세게 누르면 팍 하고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히 다뤄주세요.
힘 조절을 잘 해야 되겠군요.
네.
네. 이거 전면에 다 바르면 되나요? 아니면 적당히 붙이고 싶은 자리에다만 풀칠을 해야 되는 건지.
이 나무가 붙을 자리에만 본드를 발라주세요.
나무만 붙을 자리에만.
네.
예, 예. 네. 송송, 목공풀이 잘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이게 풀이기 때문에 조금 막혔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속뚜껑도 열어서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어서. 예, 예, 예.
일단 저는 하나를 붙였어요.
예, 저도 하나 붙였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너무 예쁘게 잘 붙였어요.
네.
이제 나뭇가지를 전체를 다 붙이지 마시고요.
네. 네, 네.
한두 가지 정도는 놔두시고 나머지는 다 붙여주세요.
한두 개 정도는 빼두고. 네. 그러면 아까처럼 제가 원하는 자리에 풀칠을 하고 그대로 붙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죠?
저는 나뭇가지 두 개를 남겼어요. 아주 가느다란 나뭇가지고요.
이거 안 붙여도 상관없죠. 예, 너무 두꺼워서 이거 들떠서 잘 안 붙어요.
네, 네. 네, 그런 거는 빼두셔도 되고요.
예.
그것도 잘라서 쓰셔도 됩니다.
이거 송송 그러면 이렇게 잘라서 써도 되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잘 안 잘라져서 가위로 잘라야 돼.
그리고 저는 이 가지를 잘라서 큰 나무에 가지로 붙일게요.
네. 가지로. 그럼 저도 이렇게 해서. 네.
목공풀이 마르는 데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막 흔들거나 하면 얘가 떨어질 수 있어요. 조심히 해주세요.
네.
자, 나뭇가지를 이제 다 붙이셨죠?
네.
이제 모스를 잘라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모스를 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어떻게 하는지 한번 배워볼게요.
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 모스는 바로 꺼내지 않고요. 이 비닐을 찢어주세요. 넓게 펴주시고요. 왜냐하면 모스 가루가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펴주고 할게요.
이거 한꺼번에 꺼내는 것보다 이렇게 가위로 비닐을 잘라서 이렇게 펼칠 수 있게 이렇게 비닐을 받침으로 쓰는 게 낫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은 스케치한 것 위에 액자를 놓아주세요.
네. 네.
네, 지금부터 모스를 잘라서 붙일 건데요.
그다음에는요?
혹시나 이렇게 예쁘게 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 친구들은 바로 붙여주셔도 돼요.
네.
저는 조금 잘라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모스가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말랑말랑하고, 예, 촉촉해요.
맞죠?
예.
네. 작게 자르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네.
아니면 크게 한 덩어리로 잘라서 붙여주셔도 됩니다.
손으로 뜯어도 되나요?
네네.
송송?
손으로도 이렇게 잘 뜯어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목공풀을 사용해서 붙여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붙일 자리에 먼저 목공풀을 발라주세요.
아, 네. 네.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예.
이게 송송 큰 덩어리부터 붙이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작게 붙이고 나중에 큰 거를 붙이는 게 어떻게 나을까요?
그건 자유롭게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자유롭게.
네, 나중에 다듬으면 되니까요.
아, 예. 송송이 지금 목공풀을 짤 때 조금씩 짜라고 했는데 <laughs> 제가 지금 조금 힘을 줬더니 푹 나와버렸어요. 힘 조절을 잘 해야 되겠군요.
네.
여러분이 보세요. 이렇게. 여러분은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힘 조절을 잘 해야 돼. 힘 조금씩 짜서 조금씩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짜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럴 때는
이럴 때 어떻게 하죠, 송송?
이 목공풀 통을 이용해서 그 주변을 붙일 부분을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네. 아, 예. 그럼 제가 오늘 송송이 알려준 대로, 예, 또 찍어서 주변에 붙일 때 미리미리 좀 풀칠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붙이고 싶은 자리에 보세요.
큰 나무 하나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꾸며졌어요.
네. 아, 예.
네, 나머지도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네. 점점 지금 울창한 숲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아, 너무 멋진 푸른 숲이 완성되고 있어요. 저는 가을 풍경이 완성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초록색이라서 한여름에 건강한 푸른 숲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혹시 손에 목공풀이 붙더라도 나중에 다 마르면 싹 이렇게 벗겨져요.
네.
그래서 깔끔하게 안 씻어도 될 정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조금만 더 붙이면 끝날 것 같아요. 완성이 되셨나요?
네, 완성됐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붙였습니다.
저희 거 한번 보여줄까요?
자, 여러분 어때요? 네.
네, 너무 멋지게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친구들도 다 이렇게 완성을 하셨죠? 나무 액자 여백을 예쁘게 장식을 해주세요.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네임펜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도구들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직접 그림을 그려넣거나 예쁘게 꾸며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기발하고 다양하게 그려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존중키트를 만들어 보니 어떠셨나요? 존중키트 만들기를 하면서 함께하는 친구들을 배려하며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나 자신이 되는 것부터가 존중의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부산광역시교육청 인성교육관 울림마루의 존중키트 만들기였습니다. 나부터 작은 것도 리스펙, 귀 기울여 리스펙, 빼고 리스펙,
리스펙, 편견 다 같이 리스펙.